우선 제가 이 죄를 지은 것을 훈왕님의 이름으로 하려드립니다.
것 수륜중학교 학생으로서 진실하게 이 죄를 밝히고 싶소. 그 죄들은 바로.
선생님 가기 싫어서 야구 선생님한테 약분한 죄.
스승인 척하고 마스크를 버려버린 죄.
정가부하기 싫어서 선생님께 구라깐 죄.
아침에 잘못하다 선생님께 던진 죄.
다크서클을 메고서
저를 핑계로 아침을 넘어가 근무기를 버려버린 죄.
선생님께 밥 달라 빌빌대고 교육을 방해한 죄.
김소망, 박지연, 이승유, 홍세화 위의 4인에 대한 아침 사건에 대하여 본 법원은 모든 심리를 마치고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 피고 김소망, 징역 3년에 처한다!
아 뭐래? 일주일 바보인 죄.
내 나이 신뢰하는 동의 없이 강제로 몰래 숨긴 죄.
학교를 짜증으로 시작하고 애들을 짜증나게 한 죄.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학생 김은환!
학생 김영환!
각각 벌칙 삐끼삐끼에 처한다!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아침에 늦잠을 자놓고서 아침밥을 먹지 않았다고.
학교에 와놓고선 배고프다 퍼뜨리며 친구들을 짜증케 한 죄.
승현, 성현이는 비슷한 것처럼 선생님을 속이고 선생님의 모든 옆발음을 모두 속인 죄.
학교의 평화를 철저히 방해한 승현, 성현의 죄 때문이다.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